노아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평범한 한 인간이라는 말이에요. 우리처럼 말입니다. 자, 본문 육 장 팔 절입니다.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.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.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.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. 노아가 의롭고 완전한 사람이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게 아닙니다. 이것을 정확히 인식하셔야 해요. 노아는 은혜를 입었고 그 은혜로 인해 의인이고 완전한 자로 하나님께서 봐주고 있는 거예요. 쉽게 비유하자면 아이들이 남의 집에 놀러 갔다가 실수로 접시도 깨고 그 집 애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럽니다. 다른 부모들이 보면 말썽꾸러기라고 혼낼지 모르지만 그런 아이라 할지라도 나에게는 귀한 내 새끼예요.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썽꾸러기 아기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늘 실수하고 늘 사고치고 삽니다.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또 하나님께로 옵니다. 말썽 부린 아기가 엄마에게 되돌아오는 것과 같은 거예요. 하나님은 그런 나를 받아주고 계십니다. 백 번 돌아오면 백 번 받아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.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돌아올 용기가 생깁니다. 그분의 은혜이기에 생명 잃게 하지 않으시려고 돌아올 용기를 우리에게 주고 계신 거예요.